이제 이노베이션의 게임을 시작합니다. 코로나십구 이후에 저에게 다가오는 새로운 길이란 전혀 우리가 가보지 않은 길들입니다. 혁신을 시작합시다. 혁신의 과정에서는 기술도 필요합니다. 지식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혁신은 사람의 얼굴을 가진 혁신입니다. 마을이 보이고 그 동네의 주민들이 보이고 청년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러한 이노캠프와 이노트립을 만들어 갑시다. Let people be the solution입니다. 이노캠프의 주제는 사람입니다. 마지막 우리의 솔루션은 사람이 문제를 해결할 것입니다.
이노캠프
화이팅!
하나, 둘, 셋.
네팔 일 팀.
안녕하세요. 네팔 이 팀, 네팔 삼 팀,
네팔 사 팀,
네팔 오 조엘.
네, 안녕하세요. 캄보디아 일 팀,
캄보디아 이 팀,
캄보디아 삼 팀.
반갑습니다.
캄보디아 오 팀.
백만 명이 외국에서 일하다가 갑자기 들어왔으니까 이 사람들은 다 실업자예요, 지금. 농촌이나 이런 커뮤니티 베이스의 소득 증대나 보건의료 접근성을 굉장히 높여줘야 돼요. 채팅으로 넣어주셨구나. 어, 훌륭하다. 이거에 대한 제일 중요한 거는 예산 배분이에요. 예산 배분. 네팔은 그래도 굉장히 토론 문화나 이런 게 좀 발전해 있어요. 또 내전을 겪었기 때문에 지방 군벌들도 좀 파워들이 있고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시스템으로 잘 갖춰지려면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국제개발 협력은 그들을 끊임없이 이해해야 돼요. 페이스북을 이용한다라면 특히 또 젊은 층들이 많기 때문에 타겟팅이 잘 되지 않을까.
혹시 페이스북 말고 청년들이 많이 사용하는 에스엔에스가 또 있을지.
일단 메신저는 텔레그램을 가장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당연히 캄보디아 정부도 일자리를 가장 중요시 여기고 있고요. 그래서 직업훈련원이라는 것을 가장 중점을 두고 있어요.
캄보디아는 한국보다 쌀 생산량이 많다. 네팔의 수도는 카트만두입니다. 그렇다면 카트만두의 옛 이름은 무엇일까요? 군만두, 포카라, 물만두, 고향만두, 네, 찐만두, 만두 맛집 아니고요. 아쉽게도 정답은 <laughs> 칸티푸르였습니다.
그 사람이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감정을 느끼는지 브레인스토밍을 해주시면 됩니다.
국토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산지이기 때문에
글씨가 안, 안 써지는.
열한 명 이하의 그런 소상공인들을 대상으로 의존도가 좀 높아서 기업들이 성장하기가 좀 어렵고
에너지를 아예 놓고 얘기를 할 수는 없을 것 같거든요.
네, 맞아요.
거기서 또 이어지다 보면 또 뭔가 파생되는 아이디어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쵸, 그쵸.
컨디션이 좋다 하면 O.
건강한 파트너십을 통해 굉장히 생산적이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캠프를 통해 우리 모두가 집중하기 원하는 것은 열일곱 번째 SDG 목표입니다. 파트너십. 개발도상국 사람들이 문제를 풀어가는데 하나의 이해관계자, 노동자로 참여할 수도 있고 기획하는 누군가로 참여할 수도 있고, 어떻게 함께 그 사람들을 포함시켜서 글로벌한 이슈들을 해결해갈 것인가로 국제사회가 변해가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이름은 홍보가 <laughs> 기가 막힙니다.
프로젝트 이름은 바니바니고요. 드론을 이용해서 살충제를 뿌리고
복숭아 껍질을 업사이클링하여서
오, 여기는 진짜 그림.
어, 어디 갔죠?
I'm really honored to have all of you today, especially local mentors.
Congratulations.
We have been interacting.
After my graduation,
I returned back to Nepal.
Connected with our team.
Director General of Youth.
Master degree from Yeungnam University.
Yeah, I'm Jamran speaking from Cambodia.
But in terms of the short-term training.
Recently received my P H D.
So it's good to be connected.
Several airlines company like.
Can you join our high five?
Of the foundation is the travel hostel.
How can I call you?
Now you can just call me Tarek.
The government, they, they cooperate with some hotel.
윗지방 사람들은 한기에 뭐 할 게 없잖아요. 가축을 살려고 해도 돈이 없으니까.
또 리어카랑 오토바이는 다르니까.
저희 저녁 시간이 여섯 시부터인가요? 일단 머리를 좀 식히고 올까요?
동의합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농민들의 땅을 정부가 가져가는? 어, 너무 어렵네. 관계 방법에는 거의 열 가지가 있어요.
가치와 기능이 있다면 최대한 가치에 집중을 할 수 있도록.
우리한테 의존만 하지 않고 뭔가 다른 방향으로.
거기서부터 의구심이 시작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사람들이 지금 그들의 제품을 백 퍼센트 못 팔아서 가난한 게 아니고.
다들 어떠세요? 지금 상태가 지리세요?
아닙니다.
몇 시까지 하셨어요?
방향이 바뀌어가지고.
아프리카 현지 음식 해가지고 레스토랑을 운영하면서 현지 청년들에게 훈련과 일자리를 제공을 하는 곳입니다. 생활이 불안정하다 보니까 우리가 소위 이야기하는 지속가능한 발전이라는 것이 여기에서 연결고리가 끊기는 것이 아닐까라는 것이 제가 가진 문제의식이자 아프리카에서의 경험들을 경험으로만 접어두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One person and device가 상식인 사회입니다.
풀려가는 문제가 교육에 대한 건지 마켓을 만들려고 하는 건지.
보건 키트를 구매하기 위해서 온 고객들은 평소 자신이 앓고 있는 질병과 관련된
키트 안에 들어가 있는 약품들끼리 유효기간이 서로 틀릴 텐데
저희가 더블유엠이나 유에이 협의체를 활용을 해서
먼저 저희 솔루션의 핵심 가치는 투자를 통한 마을 리조트 리모델링입니다.
고트뱅크는 아이씨티 기술을 활용해서 체계적으로 사업을 운영하고 사업 대상 마을 타당성 조사와 선정을 합니다.
아이씨티 기술하고 이 고트뱅크를 어떻게 연결할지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이 가고요.
저희는 궁극적으로 사업 참여를 통해 자립하는 여성을 배출하는 것을 추구합니다.
그 시골 쪽 이런 쪽에서는 배달 서비스는 지금 없거든요.
주로 농촌 지역에 있던 여성들도 일자리나 교육을 찾아 프놈펜 교외 지역으로 이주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제 트레킹을 갈 거니까 트레킹 이 부분을 선택을 하면 이렇게 렌탈비를 낼지 콘텐츠를 업로드하는 대신 무료로 대여할지.
여러분들께 관심 있게 하는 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내려가서 고민하는 것 듣고 너무 기뻤습니다.
누구나 쓸 수 있는 플랫폼이어야 되고 보편적인 사람들 추후에 이제 계속 육 주간 이렇게 develop 해나갈 때 그런 걸 더 해주시면 좋고.
캄보디아, 네팔에 관심을 가지시고 이렇게 참여해 주셔가지고 감사를 드리고요.
앞으로 이제 계속 고민하고 이 솔루션을 찾아갈 때 우리의 솔루션이 어떻게 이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는지 고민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휴일날까지 수고하셨고요. 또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